재직 중이 아니라는 이유로 금융 지원에서 소외된 경험이 있다면 소액결제현금화라는 대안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소액결제현금화는 스마트폰의 소액결제 기능을 통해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고 이를 현금으로 환전하는 금융 편의 서비스입니다. 소득 증빙이 어려운 무직자분들에게는 일반 대출보다 훨씬 쉽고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해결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본인 명의의 휴대폰만 보유하고 있다면 별도의 심사 없이도 내게 주어진 한도만큼 현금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겼을 때 당황하지 않고 자신의 휴대폰 한도를 활용함으로써 경제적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이 이 서비스의 핵심입니다. 이 서비스가 무직자분들에게 특히 유용한 이유는 직업이나 신용도에 따른 차별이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통신요금을 성실히 납부해온 사용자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하며 복잡한 서류 제출 과정이 생략되어 신속한 처리가 가능합니다. 은행 영업시간에 맞춰 방문할 필요 없이 365일 24시간 언제 어디서나 모바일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다는 점도 큰 메리트입니다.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는 간단한 본인 확인 절차만 거치면 즉시 입금이 가능하므로 급박한 상황에서 이보다 효율적인 방법은 찾기 어렵습니다. 이용 방법은 휴대폰 한도 확인, 구매 요청, 입금이라는 명확하고 단순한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누구나 몇 번의 터치만으로도 금방 적응할 수 있을 정도로 직관적입니다. 안정적인 경제생활을 위해서는 이용 시 몇 가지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우선 정식 사업자 번호를 보유한 검증된 업체와 거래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지나치게 저렴한 수수료로 현혹하는 불법 업체에 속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후기가 검증된 곳을 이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다음 달 휴대폰 요금 고지서에 해당 금액이 청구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자신의 자금 흐름을 미리 파악하여 이용 금액을 조절해야 합니다. 무분별한 사용보다는 꼭 필요한 순간에 적절히 활용한다면 무직기간 동안의 경제적 고비를 넘기는 지혜로운 수단이 될 것입니다. 믿을 수 있는 업체에 대한 상세 정보는 고정 댓글을 통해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확인하시어 안전한 거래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